재영아! <laughs> 김채영을 찾아라. <laughs> 유진이 어딨어? 유진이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 아까 너가 막 말 걸었지, 유진이한테. 근데 놓쳤어. 어디 갔지, 유진이가? 보인다, 보인다. 찾았네. 여기 있었구나, 유진이. 귀여워.
스키 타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유진님, 스키는 안 타시나요?
저 스키 말고 이제 보드를 타러 왔는데요.
아, 그렇다, 그렇다. 보드를 타러 오셨어요?
이제 저희는 이제 웬만큼 많이 탔고, 한 5번 탔을걸요?
<gasps> 5번이나 타셨어요?
아유, 말도 마세요.
<laughs>
5번이 거의 10번 같이 느껴졌다고요, 저는.
와, 그러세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저희 저렇게 탔어요.
와우! 와우!
말고 좀 더 오른쪽이요. 네, 거기요.
<laughs> 아, 여기가 아니었군요.
<laughs> 아, 그럼요. 저희가 뭔데. 아,
한번 찾아볼까, 친구들을?
찾아봐. 아우, 너무 춥다잉. 이게 뭔가.
어디 갔어?
아, 당연하죠.
네. 뭐 안 보이는데?
내가 안 보이는 척. 야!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야, 우리 얼굴밖에 안 보였어. <laughs> 오케이. 잠깐만. 뭐야?
와, 진짜 비슷해요. 와, 나 진짜 다, 야, 세영아, 나 진짜 벗어봐. 벗기. 몰랐어. 너. 야, 세영아. 너 세영이 온 거 알아? 어. 여기 오고 막 깜짝 놀랐어. 그래? 너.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 너무 신명나게 타다가 엉덩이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이제 쉬어야지 하고 핸드폰 봤는데 배터리 아예 꺼진 거야. 그래서 망했다 했는데 켰는데 다행히 추워서 꺼진 거였거든?
아, 다행이다.
근데 켰는데 다시 또 꺼진 거야, 추워가지고.
맞아.
핫팩을 이렇게 비벼가지고. <laughs> 근데 4% 남아서 너는 카톡했는데 안 보는 거야. 그래서 예진이를 한 10분 정도 기다리다가 예진 조금씩 내려올까 보고 있다가 안 내려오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결국에 잘했다. 아.
하나, 둘, 셋. 어떻게 보자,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포즈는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세?
하나, 둘, 셋.
야, 조금 안 되는데?
야, 이거 굉장히 아, 그래?
조금 앞으로 갈까? 조금 안 돼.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안 돼? 어, 어떻게 안 돼?
스키팀 안 돼.
어, 스키팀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스키팀 안 돼!
한 번만 더 껴볼게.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안 돼, 진짜 안 돼.
스키팀 실패. 하나, 둘, 셋.
이게 무슨 아, 이 유리컵이면 잘 보였을 텐데. 아잉? 미안해.
우와.
유리컵이 아니라 안 보여.
근데 소리가 들려.
아, 진짜? 안 들려.
된 거고요.
끝인가요?
네.
왜 너가 계산해?
저희가 원래 성격이 좋으니까. 성격 좋은 O형이니까.
싹하니까. 아, 대박.
채영이는 A형인데?
채영이 A형인데? <laughs> 감사합니다.